안녕하세요. 다육사랑 홍옥사랑입니다. 다들 안녕하신지요? 태풍에 비도 많이 와고 걱정입니다. 모두들 무사하셨으면 좋겠네요. 저는 인터넷으로 한 열흘 전에 오다한 거 이베이에서 오다를 했어요. 얘가 누구냐면은 이렇게 보셔요. 얘는 자라고사인데요. 이렇게 보시면은 잎 끝에를 보면은 까만 블랙 손톱이 아주 매력적으로 보이죠? 제가 항상 이렇게 한국 영상 보면서 너무 예뻐가지고 제가 눈여겨봤다가 적어놨다가 인터넷 쇼핑으로 이베이에서 오다를 했답니다. 요게 얼마냐면 12불 99전 주고 구입했어요. 얘가 보면은 얘 고향은 멕시코라고 그러네요. 돌라목가고 얘는 3년 자란 지 3년 정도 됐대요. 3년. 3년 키웠다고 그러네요. 이 농장에서 글 남긴 거 보니까 아주 건조한 환경에서 그렇게 키워가지고 물 조금 주면서 못 자라지 않게 키워서 다른 데보다도 이렇게 짱짱하게 키웠기 때문에 3년씩이나 걸렸다고 그러네요. 제가 하나 시켰는데 이렇게 두 개가 왔어요. 이렇게 너무 이쁘죠? 지금 완전히 말라가지고 꼬들꼬들하고 얘는 그래도 뿌리가 조금 괜찮아요. 여기 뿌리 이렇게 다 말라서 이렇게 다 떨어진 거 보이시죠? 얘는 아예 뿌리가 없어요. 다 말라 비틀어져 가지고 이렇게. 저는 그거 신경 안 써요. 원래 이 뿌리 다 잘라내고 삽목해도 이렇게 다육이들은 잘 건강하게 잘 자라기 때문에 예쁜 것만으로도 흡족해요. 이렇게 너무 예쁘죠? 이렇게 단단하게 키워서 이렇게 못 자라지 않고 이렇게 단단하게 키워서 예쁘네요, 진짜. 예, 우리 집에서 또 크면은 환경이 바뀌어가지고 저희 집 수연 자라는 거 보이시죠? 아주 무슨 막 배추 크더잖아요. 얘도 아마 그렇게 될 거예요. 물 너무 아껴도 깍지 같은 거 이런 거 너무 날씨 자체가 건조하니까 제가 너무 아낀다고 아껴오면 또 다른 뭐 깍지 같은 게 생기고 뭐 다육이 키우는 게 쉽지만은 않더라고요.
그래도 이렇게 보면은 확실히 이렇게 물 줄이면서 이렇게 키우는 게 예쁘긴 진짜 예뻐요. 너무 벌어지게 막 크는 것보다도. 제가 다육이도 키우고 지금 뭐 아직 저도 초보 수준이지만 이런 거 보면 참 예뻐요. 저도 그렇게 키우려고 노력은 하고 있는데 잘 되진 않고 있습니다. 가격은 약간 비싼 가격인데요. 그래도 얼굴이 저는 하나로 알고 시킨 건데 그래도 두 개가 와서 비싸지는 않네요. 제가 뭐 하나는 얘는 뭐 뿌리가 좀 그래도 요 이 부분이 물에 담궈 놓으면 금방 살아날 것 같고, 얘 밑에 부분은 완전히 말라가지고 약간 뭐 좀 상한 것 같기는, 완전히 말랐어요. 꼬실아졌어요. 이렇게 해도 그냥 떨어져요. 그 밑에 다 도려내고 그렇게 삽목을 하면 될 것 같아요. 다음에 요거 이제 분갈이 해서 잘 자라는 거 그때 또 보여드릴게요. 너무 이쁘죠? 까만 손톱이 너무 매력적이죠? 너무 흡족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육사랑 홍옥사랑이었습니다. 자라고사 인사드렸어요. 바이바이.